단순히 멋지고 웃긴 영상이나 찍는 카메라인 줄 알았는데 좀 예상하지 못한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 자체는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이랑 비슷할 텐데 총평 부분은 꼭 봐주세요. Insta360 X4 시작합니다. Insta360의 360도 카메라 영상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요즘 좀 많이 나오지 않나요? 근데 저는 그 영상들을 보면서 아, 저걸 어떻게 써야 하지? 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스카이다이빙, 프리다이빙을 하지 않고 스케이트보드도 타지 않거든요. 그리고 사실 저런 거는 초광각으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굳이 일상에서 앞뒤를 동시에 찍을 일이 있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뭐 물론 360도 카메라로 막 재밌는 영상들 찍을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뭐 틱토커도 아니지 않습니까? 뭐 저런 영상을 찍을 일이 뭐가 있어요. 저런 것도 한두 번이 재밌지. 저는 그냥 친구들이랑 밥이나 먹고 동네에서 달리기나 하는 게 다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Insta360에서 제품을 보내주셨네요. 가이드라인 컨펌 없이 제작했습니다. 단순 제품만 제공받았어요. 저는 카메라 리뷰 영상들을 보면서 겁나 좋은 카메라로 찍으면서 리뷰하는 카메라의 결과물은 감질나게 보여주는 그런 게 항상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저는 늘 그랬듯이 이번 영상 대부분을 Insta360 X4로 찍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포켓3에서 X4로 바뀌었습니다. 막 화질이 좋고 막 그런 느낌은 아니죠. 마이크는 또 어떤가요? 마이크도 막 엄청 좋진 않을 겁니다, 사실. 그리고 저는 프리스타일로 말하는 걸 정말 잘 못해서 이렇게 앞에 보시면 <laughs> 대본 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방이고요. 이렇게 360도 카메라로 보니까 확실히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굉장히 좁은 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서울 사는 청년들이 다 이렇게 사는 거죠 뭐. 이거 제가 학교 과제로 했던 건데요. 창원이 짱이다, 짱원. 창원의 슬로건을 만들어 본, 제가 창원 출신이고요. 제 뿌리를 항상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런 비슷한 의미에서 아시죠? 이거 해군 이불. 제가 해군 출신이거든요 또. 그때 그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해군 이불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조그마한 방이 되게 좁아요. 근데 가끔 이제 댓글로 새끼 뭐 원룸 코딱지만한 원룸 살면서 무슨 아이폰을 쓰고 뭐 다이슨 청소기를 쓰고 막 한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일단 다이슨 청소기는 60매님이 사주신 거고요. 뭐 그런 걸 떠나서 제가 또 이제 리뷰도 하고 해야 하니까 이렇게 돈을 쓰는 거지. 저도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이번에 학교 동기들끼리 MT를 가게 되었는데 이때 이 카메라를 가져갔어요.
아니, 나중에 핸드폰으로 연결.
여주 맛있는 휴게소입니다. 뭐 음식이 뭐 특별한지는 잘 모르겠던데.
너 저거 좋아하잖아.
뭐하냐? 야, 이거 좋아하는데. 어, 이거.
일단 다들 너무 신기해하고 좋아하더라고요. 360도 카메라로 이거 찍어달라 저거 찍어달라 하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니까 뿌듯하더라고요.
오랜만에 학교에도 들렀습니다.
아, 궁금하다.
야, 여기 한번 봐봐. 위에. 안녕.
엄청나게 긴 스틱으로 이렇게 드론으로 찍는 것 같은 효과를 줄 수도 있어요.
아니.
야, 학교 안에 킥보드 생겼네. 저거 타자 우리 다 같이. 저거 타고 신청. 신청을 못 거잖아. 계단이잖아. 아, 이렇게 빙 나오라고. 좋다. 야, 이거 멋있다.
야, 이거 이렇게 찍는 것도 멋있죠?
그만해 이제.
확실히 뭔가 어떠한 장면을 담는 게 아니고 상황 전체를 담는 것 같았어요. 그게 되게 재밌고 좋더라고요.
이거. 야, 너도 그거 따라하는 거 찍어. 100만 유튜버 아저씨.
뭐야?
좋다, 좋다. 쫓아가. 뛰어가게.
야야야,
엄청 길게 빼고.
나영석 PD 빙의에서 레크레이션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사진이야?
다음.
영재! 무난나 제일 빨랐어. 하나, 둘,
예. 다음, 다음, 다음. 김용명.
정답.
아, 이름이 막 헷갈려.
뭐야, 그럼 나는 이제 더 맞출 필요 없는 거야.
이제 성공.
일단 이번
네, 이제 하나, 둘, 셋.
다음.
양다음. 3, 2, 1.
아,
영재!
영재!
땡!
아, 뭐였지?
이은결!
땡!
다음! 이은결!
정답! 그래서 그냥 말하면 안 돼요. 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3, 2, 1, 땡!
마크 저커버스.
어?
마크 저커버스.
땡!
아, 뭐였지?
네.
마크 주커버스.
땡!
영재! 마크 주커버그.
정답!
카메라 한 대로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좋네요.
깜짝 놀랐어.
하나, 둘, 셋.
잘 가. 안녕.
진짜.
또 애들끼리 이번에 보드게임 카페를 갔는데
지야 목마르는데?
야, 이거 아니 먹을래?
아니, 나 물 있어?
왜 탄산 땡기면?
먹었네, 안 먹었어?
잘 안 먹긴 해.
탄산 먹으면 혀가 아프대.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뭐? 뭘 보고?
이 공간이 어떤 느낌인지 딱 이해가 되지 않나요?
나 아직도 지하시간 구독 안 함.
어? 아, 어! 그건 아닌데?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이러고 있네.
죽여.
네, 이렇게 한번 Insta360 X4를 사용해 보았는데요. 솔직히 예상 가능하죠? 360도 카메라 영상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저도 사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하면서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찍은 영상들을 보면서 좀 감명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본 영상들은 다 편집 과정에서 지정된 장면만 보게 되잖아요. 근데 원본 영상을 확인할 때는 실시간으로 화면을 돌리면서 볼 수가 있거든요. 편집된 영상으로는 볼 수 없는 그때 상황 전체가 생생하게 담겨 있더라고요. 사진이나 동영상과는 전혀 다른 감상을 줬어요. 그때 추억 속으로 정말 다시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게 여기 샘플 영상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프로도 나오고 VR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VR이 더 대중화된다면 이 360도 카메라도 더 상용화 될 것 같아요. 물론 VR 없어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태어나서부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살았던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 추억이 정말 많거든요. 뭐 그때 찍은 사진도 있긴 한데 이 360도 카메라로 그 집 싹 한번 찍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더라고요. 뭐 그때는 이런 카메라가 있지도 않았지만요. 현 시점 추억을 가장 잘 담아주는 카메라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단점이 있다면 우선 이쁘게 찍히는 카메라는 아니에요. 8K다 뭐다 하는데 뭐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찍고 있는 D4 <laughs> 이 카메라 딱 봐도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솔직히 때깔은 비교되긴 하잖아요. 그리고 전용 어플이랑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로 편집하는 건 나름 편하거든요. 쉽게 잘 만들었어요. 근데 저는 프리미어를 주로 쓰는데 프리미어로 편집하는 게 좀 까다롭더라고요. 그게 너무 불편했어요. 근데 그건 유튜버적인 관점이고 그냥 일반 사용자들에겐 큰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센서가 몇 인치고 무게가 얼마고 이런 스펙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았는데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도 그런 얘기는 거의 안 합니다. 스펙으로 데이터로 승부하시는 훌륭한 채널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리고 공원 가면 다 적혀있는 거고요. 그래서 항상 사용 경험적인 이야기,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최대한 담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요즘 들어서 일기는 일기장에 써라, 그건 네 생각이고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제 채널 소개가 내가 좋아하는 것들과 나의 생각입니다. 저 같은 채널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또 뭐 전부 제멋대로 할 수는 없겠죠? 균형을 잘 맞춰가면서 재밌는 영상 만들어 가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